문이요. 해야 돼.
일단 V 해줘, V.
이거요?
아니. <laughs> 아니, 아니, 방금 진짜 웃긴 사진 있었는데. 아, 아.
아이씨.
선생님 이거 지금 하, 어? 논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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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논란.
장난하나 지금.
아니, 모자 쓰세요, 빨리.
야, 내가 만만해 보이냐?
아.
내가 만만해 보이냐?
네.
만, 만승연.
선생님 이거 올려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쌤 늙어가지고 지금 일어날 때 무릎 아프신 거.
만만승연 쌤. 왜저 개큰 당황?
진격의 거인이야, 진격의 거인.
개큰 당황.
선생님 V 해주세요. 시크한 척 하시지 마시고요. 아, 컨셉 잘못 잡으신 거.
어, 선생님, 소라게, 소라게, 소라게.
응?
소라게, 소라게.
뭔 소리야?
소라게, 이거, 이거, 이렇게, 이렇게.
몰라.
아, 그 비니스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, 그러니까 모자 껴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렇게 내려봐.
아,
아, 잘생긴 척하지 마요. 아니, <laughs>
이 무릎. 야, 무릎을 왜 찍?
이렇게 하면 잘생긴 척 아니야?
아, 농구.
아!
뭐 하시는 거예요?
선생님, 코도, 코도 가려요, 코도.
약간 충격인데?
이, 눈도, 눈도, 눈도 가려요.
눈 가리면 진짜 잘생겼.
아, 진짜. 눈 가리면 진짜 잘생겼겠다.
진짜 아닌 것 같아요.
아, 선생님, 제가 감성샷 찍어드릴게요.
아니, 나 안 찍어.
왜요?
내 얼굴 비싸. 나 스케이트보드 탈 거야.
승현's face is expensive.
쌤, 왜 이렇게 못하세요? 네, 제가 직캠 찍어드릴게요, 직캠. 오! 네, 제가 직캠 찍어드릴게요.
다리는 안녕.
네, 항공샷 진짜 항공샷.
아, 아,
김주현.